안녕하세요. 엘레메노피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문법 위주로 배워서 그런지 뭐 조금 문법적으로 틀리게 말하면 막 무슨 큰일 난 것처럼 반응하더라고요. 특히 모두가 다 아는 쉬운 문법, 예를 들어서 비교급 있죠. 이런 거 틀리면 막 신나서 달려들죠. 틀렸다고. 근데 한국어 원어민인 우리들은 한국어 문법을 다 지키면서 말하나요? 아니죠. 오히려 문법을 백 퍼센트 다 지켜서 말하면 어색하게 들릴 때가 있죠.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원어민인 친구들도 그냥 나오는 대로 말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비교급을 예를 들어볼게요. 귀여운, cute. 비교급은 뭐죠? cuter 이렇게 말하죠. 근데 원어민 친구가 more cute 라고 말하더라고요. 이게 맞는 걸까요? 문법적으로 말하면 cuter 이 맞는 거죠. 근데 more cute 라고 말했다고 야, 너 그거 틀렸어 이렇게 말하진 않잖아요. 일상생활에서 말할 때 의미 전달만 되면 문법은 맞든 틀리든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영어로 말할 때 문법에 너무 엄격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사실 문법에 엄격한 사람들이 실제로 영어를 말할 때도 문법을 백 퍼센트 잘 지켜서 말할지 궁금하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거를 영어로 말하려고 할 때 아, 문법적으로 틀린 표현이면 어떡하지? 라고 미리 걱정하는 건 시간 낭비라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틀리더라도 말하고 보는 게 영어 회화를 접근하는 올바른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틀리게 말하라고 장려하는 건 아닙니다. 문법적으로 올바르면 좋죠. 근데 제 말의 핵심은 이 문법이 맞나 틀리나 너무 크게 걱정하느라 말을 못하는 상황을 피하자라는 겁니다. 오해 없이 제 말이 잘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상황도 바로 들어가 봐야겠죠. 대본 빠르게 읽으면서 오늘 상황 뭔지 한번 숙지해 보겠습니다. 오징어 게임 투 봤어? 최근에 시즌 투 나왔잖아. 아니, 아직 안 봤어. 어때, 재밌어? 나도 아직 안 봤어. 근데 논란이 좀 많던데. 어떤 논란? 트랜스젠더 캐릭터가 있는데 외국에서 그걸로 말이 좀 많나 봐. 아, 나도 그거 들었어. 트랜스젠더 배우가 아니고 남자 배우 캐스팅해서 그런 거지? 자, 오징어 게임 투 혹시 보셨나요? 어떠셨어요? 재밌게 보셨는지 아니면 시즌 원보다 별로였는지 한번 영어로 댓글 남겨보시는 건 어때요? 자, 상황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징어 게임 투 봤어? 최근에 시즌 투 나왔잖아. 뭐뭐 봤어? 라고 물어볼 때는 Did you watch? 라고 하면 되고, 뭐뭐 본 적 있어? 라고 경험을 강조해서 물어볼 때는 Have you watched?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Did you watch Squid Game Season two? 라고 하면 되겠죠. 최근에 나왔다. 이때 나오다 라는 말은 영화면 개봉하다, 책이면 출간하다, 음반이면 발매하다 라는 뜻이죠. 근데 그냥 편하게 말하기 위해서 그 영화 언제 나온대? 이 책 언제 나왔어? 이렇게 나오다 라고 하잖아요. 영어로도 똑같습니다. 나오다, come out 하시면 됩니다. 예문 들어볼게요.
But my album just came out last week. But my album just came out last week.
내 앨범, 내 음반이 지난주에 나왔다 라는 문장이죠. 이때 그냥 came out 이라고 말했습니다. 조금 더 공식적인 느낌을 주고 싶으면 come out 대신에 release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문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lec, my novel was released yesterday. Alec, my novel was released yesterday.
내 소설이 어제 출간됐다 라는 문장을 My novel was released yesterday 라고 했죠. 이때 was released 대신에 came out 사용해서 My novel came out yesterday 라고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나왔잖아 라는 말은 It came out recently 라고 하면 되겠죠. 두 문장을 합쳐보면 Did you watch Squid Game Season two? It came out recently. 문장이 끝날 때마다 세 번씩 따라서 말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어떤 문장 또는 어떤 표현을 연습할 때는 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따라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 따라서 말해보시고 부족하다 싶으면 몇 번 더 돌려서 따라서 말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문장마다 내 입에 잘 붙는 게 있고 아닌 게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 말해야 한다 라고 딱 정해진 건 없으니까 잘 붙는 것들은 조금 빨리 넘어가 주시고 내가 좀 버벅인다 싶은 것들 중심으로 더 연습하는 방법을 추천하겠습니다. 따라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Did you watch Squid Game Season two? It came out recently. Did you watch Squid Game Season two? It came out recently. Did you watch Squid Game Season two? It came out recently.
아니, 아직 안 봤어. 어때? 재밌어? 여기서 아직이라는 말은 yet 이라는 단어가 있죠. 근데 우리 yet을 배울 때 yet은 현재 완료 시제랑 사용된다 라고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I didn't watch it yet 이 아니라 I haven't watched it yet 이라고 하는 게 문법상 완벽한 문장이 되겠죠. 근데 아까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I didn't watch it yet 이 먼저 생각났다면 그냥 이 문장을 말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그냥 not yet 이라고만 하셔도 되겠죠. 어때? 라는 질문은 how is it? 이라고 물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은 No, not yet. How is it?
No, not yet. How is it? No, not yet. How is it? No, not yet. How is it?
나도 아직 안 봤어. 근데 논란이 좀 많던데. 나도 아직 안 봤다. 긍정으로 받아칠 때는 me too 이렇게 too를 사용하지만 부정일 때는 either, neither를 사용하죠. 그래서 이 문장은 I haven't watched it yet either 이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논란이 좀 많던데. 논란, 논쟁 이 말은 controversy 라고 합니다. 예문 들어보면서 감 잡아볼게요.
They say it finally solves the submarine controversy. They say it finally solves the submarine controversy.
Submarine controversy, 잠수함 논란. 그래서 그들은 말한다. 이게 드디어 잠수함 논란을 해결한다고 라는 문장입니다. 뭐뭐에 대한 논란이라고 말하고 싶으면 controversy 뒤에 about something 해주시면 되겠죠. 다음 문장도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What lies behind every controversy about Shakespeare? What lies behind every controversy about Shakespeare?
Controversy about Shakespeare. 셰익스피어에 대한 논란이라는 말이죠. 논란, 논쟁 말하고 싶을 때는 controversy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근데 논란이 좀 많던데 라는 말은 but there is some controversy 라고 합니다. controversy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복수형이 없는 거죠. 그래서 there are 복수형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there is 라고 하는 겁니다. 두 문장을 합쳐보면 I haven't watched yet either, but there is some controversy.
I haven't watched it yet either, but there is some controversy. I haven't watched it yet either, but there is some controversy.
I haven't watched it yet either, but there is some controversy.
어떤 논란? What kind of controversy?
What kind of controversy? What kind of controversy? What kind of controversy?
트랜스젠더 캐릭터가 있는데 외국에서는 그걸로 말이 좀 많나 봐. 트랜스젠더 캐릭터가 있는데 there is a transgender character. 외국에서는 그걸로 말이 좀 많다 라는 문장을 조금 나눠서 한번 다뤄볼게요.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한다. 특히 외국에서. 이렇게 쪼개보면 영어로 어떻게 번역해야 할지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한다. People are talking about it a lot. 특히 외국에서. Especially abroad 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두 문장을 합쳐보면 There's a transgender character and people are talking about it a lot, especially abroad.
There is a transgender character, and people are talking about it a lot, especially abroad. There is a transgender character, and people are talking about it a lot, especially abroad. There is a transgender character, and people are talking about it a lot, especially abroad.
아, 나도 그거에 대해서 들었어. 트랜스젠더 배우가 아니고 남자 배우 캐스팅해서 그런 거지? 나도 그거에 대해서 들었다. I heard about that too. 뭐뭐 해서 그런 거지? 뭐뭐 때문에 그런 거지? 이 말은 Is it because 라고 하고 문장 나오면 되겠습니다. 트랜스젠더는 영어죠. 그래서 transgender 라고 하면 되죠. 그럼 태어난 성별과 현재의 성 정체성이 동일한 사람들은 뭐라고 부를까요? Cisgender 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는 널리 알려진 표현은 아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cisgender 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I think, like most cisgender people, she didn't understand why I had to have surgery. I think, like most cisgender people, she didn't understand why I had to have surgery.
Most cisgender people, 대부분의 cisgender 사람들, 이렇게 시작하는 문장이네요. 그냥 보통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렇게 되면 트랜스젠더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는 말이 되죠. 기분이 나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동성애나 트랜스젠더와 같은 개념이 민감한 미국에서는 이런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cisgender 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트랜스젠더가 아닌 남자 배우라는 말을 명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cisgender male actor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캐스팅하다, 이 동사는 cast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Is it because they cast a cisgender male actor instead of a transgender actor? 이렇게 되죠. 문장을 합쳐보면 Oh, I heard about that too. Is it because they cast a cisgender male actor instead of a transgender actor? 마지막 문장도 세 번 따라 읽는 시간 가지고 오늘 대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Oh, I heard about that too. Is it because they cast a cisgender male actor instead of a transgender actor?
Oh, I heard about that too. Is it because they cast a cisgender male actor instead of a transgender actor? Oh, I heard about that too. Is it because they cast a cisgender male actor instead of a transgender actor?
다들 문장 버벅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연습하셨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요즘 조회수는 조금 저조하지만 그래도 영어 댓글이 많아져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기존에 영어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영어 댓글 달면서 영어로 문장 만들고 읽는 게 익숙해지도록 하시면 되겠고요. 아직 영어 댓글이 낯선 분들은 용기 내셔서 함께 영어로 연습하는 좋은 기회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영어 댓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